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 일 하루를 마무리하며 한국 금시장을 다시 한번 차분하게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금시장을 지켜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공통적으로 느낀 감정이 하나 있었을 겁니다. 기대와는 조금 다른 흐름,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쌓여가는 미묘한 허탈감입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한국 금시장은 역사적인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실물금 한돈 가격이 공식적으로 백만 원을 넘어섰고, 이는 한국 금시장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당시 금값은 한돈 기준 백만 원을 상회하며 심리적 저항선을 단숨에 돌파했고, 많은 투자자들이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수 있을지에 주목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를 지나며 시장이 보여준 모습은 그 기대와는 다소 다른 방향이었습니다. 이월 이 일 기준으로 확인되는 금가격을 보면 도매 기준 한돈 가격은 약 팔십오만 원 선에서 형성되며 최고점 대비 상당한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불과 며칠 사이에 십오만 원 이상 가격 차이가 발생한 셈이고, 체감상으로는 훨씬 더 빠르고 급격하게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짧은 기간 안에 큰 폭의 변동이 나타나면서 오늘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가격 그 자체보다는 감정에 더 가까웠습니다. 오늘 낮까지만 해도 시장에는 여전히 기대가 남아 있었습니다. 아침과 비교해 가격이 흔들리긴 했지만 여전히 방향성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 그리고 단기 조정일 뿐이라는 해석도 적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하루가 지나고 거래가 마무리되는 시점에 가까워질수록 시장의 분위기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거래량은 눈에 띄게 활발해지지 않았고 적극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관망하는 흐름이 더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이는 가격이 더 크게 하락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명확한 신호가 오늘 하루 동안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값이 하루 동안 움직이기는 했지만 그 움직임이 확신으로 이어지지 못하면서 시장 전반에 조심스러운 공기가 퍼졌습니다. 특히 실물금 시장에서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의 차이, 이른바 스프레드가 여전히 크게 유지되고 있다는 점도 심리적으로 부담이 되는 요소였습니다. 일부 금은방 기준으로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차이가 십만 원 이상 벌어지는 사례도 관찰되면서 투자자 입장에서는 가격 변동뿐만 아니라 거래 구조 자체에 대한 체감 부담도 함께 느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 하루의 흐름을 종합해보면 시장은 급격한 공포 국면으로 진입했다기보다는 한번 달아올랐던 기대가 식으면서 잠시 숨을 고르는 단계에 들어간 모습에 가깝습니다. 가격은 여전히 높은 변동성을 유지하고 있지만 방향을 단정하기보다는 한 박자 쉬어가는 분위기가 더 뚜렷해진 하루였습니다.
오늘의 한국 금시장은 숫자보다 감정이 먼저 움직였고 그 감정은 흥분보다는 망설임에 가까웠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금시장의 흐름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단순히 가격이 내려갔다는 사실보다 그 배경에 깔린 심리 변화가 훨씬 중요하게 느껴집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도 바로 이것일 겁니다. 왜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분위기가 달라졌을까요? 오늘 시장을 움직인 요인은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가 동시에 작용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국제시장의 흐름을 간단히 짚어보면 달러와 금의 관계가 이전과는 다소 다른 모습을 보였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일반적으로 달러가 강해지면 금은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최근에는 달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가운데서도 금 가격이 급등하는 구간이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원화 기준 금 가격은 환율 효과까지 겹치며 더욱 빠르게 상승했고 그 결과 한돈 기준 백만 원을 넘는 역사적인 가격이 형성됐습니다. 그러나 이런 급격한 상승은 동시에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격이 너무 빠르게 올라가면 그만큼 기대치도 함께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장에서 나타난 실망감은 바로 이 기대치와 현실 사이의 간극에서 발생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이 백만 원을 돌파했을 때 많은 투자자들은 그 다음 단계, 즉 추가 상승이나 새로운 재료를 기대했지만 오늘 하루 동안 그런 신호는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금값은 이월 이일 기준 도매가 약 팔십오만 원 선에서 형성되며 최고점 대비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받은 모습이 됐습니다. 이 수치 자체만 놓고 보면 여전히 과거에 비해 높은 가격대이지만 심리적으로는 고점 이후 하락이라는 인식이 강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실물 금시장 특유의 구조도 투자자들의 체감 변동성을 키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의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서 단기적인 가격 변동이 실제 손익에 미치는 영향이 더 크게 느껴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한돈 기준으로 매수가는 구십만 원에 가까운데 매도가는 팔십만 원 초반에 형성되는 상황이라면 가격이 조금만 흔들려도 체감 손실은 훨씬 크게 다가옵니다. 이런 구조 속에서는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기보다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는 선택을 하게 되기 쉽습니다. 또한 최근 국제정세와 금융시장 전반의 불확실성도 금시장에 복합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 글로벌 금리 정책에 대한 불확실한 전망, 그리고 위험자산과 안전자산 사이를 오가는 자금 흐름까지 모두 한 방향으로 명확하게 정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금이 안전자산으로서 주목받는 동시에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이나 관망 심리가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하루의 움직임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매도나 공포가 시장을 지배했다기보다는 그동안 쌓였던 기대가 잠시 식으면서 투자자들이 숨을 고르고 있는 모습에 더 가깝습니다. 가격은 움직였지만 확신은 부족했고 그 결과 시장 전반에는 조심스러운 침묵이 흐른 하루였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 시장에서 나타난 투자자들의 심리 변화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금값이 보여준 움직임은 단순히 가격의 상승과 하락을 넘어 시장 참여자들의 판단 방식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오늘 시장에서 나타난 망설임이라는 감정입니다. 일반적으로 강한 상승장에서는 가격이 오를수록 더 많은 사람이 따라붙는 경향이 나타나지만 오늘은 가격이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도 뚜렷한 공포보다는 관망이 먼저 나타났습니다. 이는 최근 며칠간 금값이 워낙 빠르게 상승하면서 이미 많은 기대가 선반영됐기 때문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돈 기준 백만 원을 돌파했던 시점에는 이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기대가 시장 전반을 지배했지만 오늘처럼 가격이 팔십오만 원 선에서 머무르는 국면에서는 그 기대가 자연스럽게 재정렬되는 과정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거래 흐름을 보면 특정 가격대에서 공격적인 매수나 매도가 집중되기보다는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잠시 멈추고 반응을 살피는 모습이 반복됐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지금의 가격 수준을 확신의 구간이라기보다는 판단을 유보해야 하는 구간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실물금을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오늘 하루 동안 지금 팔아야 하나 혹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하나라는 고민이 동시에 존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격이 고점 대비 내려왔지만 여전히 과거 평균과 비교하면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섣불리 결론을 내리기 어려운 상황이 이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시장에서 나타난 또 하나의 특징은 정보에 대한 민감도가 크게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환율 움직임, 국제 금시세, 그리고 해외 금융시장의 분위기까지 작은 변화에도 투자자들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예를 들어 달러 환율이 하루 중 십 원에서 이십 원만 움직여도 원화 기준 금 가격에는 즉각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환율 뉴스 하나하나가 금시장 심리에 빠르게 반영됐습니다. 이처럼 여러 변수들이 동시에 작용하는 환경에서는 투자자들이 한 방향으로 움직이기보다는 각자의 판단 기준에 따라 조심스럽게 대응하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오늘 나타난 실망감 역시 이런 복합적인 환경 속에서 형성된 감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대했던 만큼의 상승이 이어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허탈함이 생겼지만 그렇다고 해서 시장 전체가 비관으로 돌아섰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오히려 오늘은 많은 투자자들이 자신의 기대를 다시 점검하고 현재 가격 수준을 차분히 받아들이는 과정에 들어간 하루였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숫자만 놓고 보면 금값은 여전히 높은 변동성을 유지하고 있고 하루 사이에도 수만 원 단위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숫자 뒤에 숨은 감정을 읽어보면 오늘의 시장은 패닉보다는 재정렬에 가깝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그 기대가 조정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반응이라고 이해하는 것이 보다 균형 잡힌 시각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금시장은 투자자들에게 단기적인 결과보다 자신의 판단 기준과 감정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되돌아보게 만든 하루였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 시장에서 느껴진 실망이라는 감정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갖는지 조금 더 넓은 시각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실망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곧바로 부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기 쉽지만, 금융시장에서는 이 감정이 반드시 나쁜 방향으로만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실망은 기대가 충분히 형성됐다는 증거이기도 하고, 시장이 한 단계 다음 국면으로 넘어가기 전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조정 과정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금값이 일 돈 기준 약 팔십오만 원 선에서 움직였다는 사실 자체보다 그 가격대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가격이 빠르게 반등하지도 그렇다고 급격히 무너지지도 않은 채 비교적 좁은 범위에서 움직였다는 점은 시장이 지금 방향을 고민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 백만 원을 넘었던 가격을 떠올려 보면 현재 수준은 심리적으로 상당한 거리감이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 투자자들은 자연스럽게 자신의 기대치를 다시 설정하게 됩니다. 그동안 금값이 오를 것이라는 기대가 시장 전반을 지배했다면 오늘은 그 기대가 잠시 멈춰서서 현실적인 가격대를 바라보게 만든 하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국면에서는 시장의 속도가 눈에 띄게 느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래는 이어지지만 과감한 선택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우선시되고 작은 정보 하나에도 과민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오늘 금시장에서 나타난 흐름 역시 이런 특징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특히 한국 금시장은 다른 시장에 비해 투자 심리의 변화가 비교적 빠르게 가격에 반영되는 편입니다. 원화 기준 가격은 환율과 국제 금시세의 영향을 동시에 받기 때문에 외부 환경이 조금만 변해도 체감 변동성이 크게 느껴집니다. 오늘처럼 환율과 국제시장의 불확실성이 동시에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금값이 단기간에 한 방향으로 치고 나가기보다 일정 구간에서 힘을 비축하는 모습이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맥락에서 보면 오늘의 실망감은 끝이 아니라 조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기대가 지나치게 앞서 나갔던 부분이 잠시 숨을 고르며 정리되는 과정, 그리고 그 과정에서 시장 참여자들이 다시 한번 자신의 판단을 점검하는 단계에 들어섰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의 흐름은 여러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국제 금시세의 방향, 환율의 움직임, 글로벌 금융시장의 분위기 등이 모두 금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를 기준으로 볼 때 시장은 극단적인 낙관이나 비관보다는 중립적인 시각으로 돌아오는 중간 지점에 서 있다고 보는 것이 보다 균형 잡힌 해석일 수 있습니다. 오늘 금시장이 보여준 모습은 투자자들에게 빠른 결론보다는 현재 위치를 냉정하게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가격의 등락보다 그 안에 담긴 감정을 읽어내는 것이 오늘 하루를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한국 금시장을 마무리하며 전체 흐름을 한 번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금시장은 숫자만 보면 상당히 극적인 하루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 한돈 기준 백만 원을 넘어섰던 가격이 이월 이일 기준 약 팔십오만 원 선에서 형성되며 단기간에 약 십오만 원가량의 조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수치만 놓고 보면 강한 변동성이 눈에 띄지만 하루를 차분히 되짚어보면 오늘 시장의 본질은 가격보다 감정에 더 가까웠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낮까지만 해도 남아있던 기대는 시간이 지나며 점차 조심스러운 분위기로 바뀌었고 거래가 마무리되는 시점에는 확신보다는 관망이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이는 금값이 추가로 크게 하락했기 때문이라기보다는 많은 투자자들이 기대했던 명확한 방향성이 오늘 하루 동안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금값은 높은 변동성을 유지했지만 특정 가격대를 기준으로 공격적인 움직임이 이어지기보다는 일정 범위 안에서 힘을 조절하는 모습이 반복됐습니다. 이런 흐름은 시장이 극단적인 선택을 앞두고 잠시 숨을 고르는 국면에 들어섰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 금시장은 원화 기준 가격이라는 특성상 환율과 국제금 시세의 영향을 동시에 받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느끼는 체감 변동성이 실제 숫자 이상으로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금 시세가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더라도 환율이 하루 사이에 십 원에서 이십 원만 움직여도 한돈 기준 금 가격에는 수만 원 단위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가격 하나하나에 일희일비하기보다 전체적인 흐름과 분위기를 함께 바라보는 시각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늘 느껴진 실망감 역시 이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시장이 무너졌다는 신호라기보다는 그동안 빠르게 형성됐던 기대가 현실적인 수준으로 조정되는 과정에서 나타난 자연스러운 반응에 가깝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그 기대가 흔들릴 때 감정의 진폭도 커질 수밖에 없고 오늘은 바로 그 감정이 표면으로 드러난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국면은 동시에 시장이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시기일 수도 있습니다. 과열된 기대가 식고 시장 참여자들이 다시 한번 자신의 판단 기준을 점검하는 과정은 장기적으로 보면 시장을 보다 건강한 방향으로 이끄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오늘 하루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금시장이 여전히 많은 관심과 기대 속에 있다는 점과 동시에 그 기대가 언제든지 빠르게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금시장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흐름과 감정을 정리하는 데 의미가 있었던 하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은 움직였지만 방향은 아직 열려 있고 기대는 흔들렸지만 관심은 여전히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숫자 뒤에 숨은 시장의 감정을 함께 정리해 보셨다면 그것만으로도 하루를 마무리하는 데 충분한 의미가 있었을 것입니다. 내일 역시 금시장은 새로운 변수와 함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 변화의 흐름도 차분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